준비 한 번 더요. 땅, 둘, 셋. 더 꽂혀야 돼요. 땅, 둘, 셋. 그치, 나이스. 땅, 둘, 셋. 같이 들어오면서. 둘, 셋. 둘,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몸이 다 들어오면서. 하나, 둘. 그렇지. 좋다. 쭉. 스윙이 같이 어깨도 같이 들어오면서. 둘. 준비. 하나, 둘. 그렇죠. 더 꽂혀보세요. 더. 하나, 둘. 다시 한 번만 더. 준비. 땅. 하나, 둘. 점프. 그렇지. 준비. 아, 점프. 기다리지 말고 더 올라가서요. 자, 올라가서. 더 올라가서 기다리지 말고. 땅, 둘, 셋. 그렇지. 거기서 이제 손목을 쓸 줄 알아야 돼. 하나, 둘. 준비. 하나, 둘. 손목. 그렇죠. 그렇게. 준비. 아, 손목. 땅. 그렇죠. 좋아요. 준비. 아, 손목. 그렇지. 자, 세 개만 더. 준비. 하나, 손목. 아, 밀리면 안 되고. 준비. 손목. 하나만 더. 가운데서 차고. 땅, 둘, 셋. 그렇지.